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합법적인 외간남자S S입니다. 자, 오늘은 고속도로 타고 갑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저는 겨울이 되면 추운 동네로 떠나는 걸 좋아합니다. 고속도로 탔으니까 평소엔 방문할 일이 1도 없는 휴게소도 한번 들어가서 요즘 휴게소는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도 한번 해보기로 합니다. 하이패스 잔액이 얼마 없어서 충전도 하고 소세지도 하나 사서 차로 돌아갑니다. 사실 배가 얼마나 고팠던지 먹다가 딸꾹질도 한번 하고 커피를 물처럼 마시고서는 하이패스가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나서
잔액이 114,930원입니다.
다시 핸들을 잡고 섹시하게 후진을 한 뒤에 휴게소를 빠져나갑니다. 하루 평균 운행량이 10km 이하인 제 생활 패턴에서 30km 이상 넘으면 장거리 운전이 되기 때문에 노래도 따라 부르지만 제 맘 같지 않습니다. 사실 추운 동네로 떠나는 걸 좋아한다고는 했지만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저는 경상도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지금까지 대략 100km 정도 이동을 했는데 겨울이 되면 멀리 가는 이유, 영상을 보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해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늦은 시간에 뭘 먹을지 고민에 고민을 한 결과 멀리 오느라 고생한 저에게 선물을 하나 해주기로 했습니다. 사실 따뜻한 튀김을 한번 해먹어 보고 싶었는데 차에서 튀김을 하기에 무리일 것 같아서 소고기 육전을 한번 해먹어 보려고 합니다. 살아있을 때 우리 삶에 많은 도움 주고 죽어서도 맛있는 먹거리를 제공해준 우리 손님에게 감사한 마음 전하면서 오늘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마트에서 육전을 할 거라고 고기를 찾으니까 부채살 슬라이스를 추천했습니다. 먼저 소금 후추로 살짝 밑간을 해주고 전지전능하셨던 우리 손님 가시는 길 편안하시라고 넓은 그릇에 부침가루 한 숟갈 올려주고 누울 자리 잘 살펴서 이쁘게 깔아줍니다. 혹시 가시는 길 춥진 않으실까 계란도 하나를 깨서 옷 한 벌 더 입혀 보내드리려고 배기지 않도록 잘 저어줍니다. 살아생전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고된 일 하시느라 힘드셨을 텐데 가시는 길 따뜻하게 가시라고 따뜻하게 데펴드리고 우리 손님 잠시 쉬었다 가실 준비된 자리와 따뜻하게 입고 가실 계란물까지 준비됐습니다. 처음 하는 꽃단장에 우리 손님 긴장하셨는지 악몽을 꾸시는 듯이 누웠다 엎드렸다 반복하시면서 비몽사몽하신 발걸음으로 계란물 한 벌 더 입으시고 친히 준비해드린 목욕물에 빠져 흐뭇한 미소와 행복한 비명 지르시다가 기분 좋게 가셨습니다. 이제 가벼운 발걸음으로 가신 그곳에서는 좋으신 친구분들과 담소도 많이 나누시고 부디 그곳에선 좋은 일만 가득하셔서 이곳에서 있었던 안 좋은 기억 훌훌 털어버리고 행복하시기 바라면서 저 혼자 남은 이곳에선 님께서 환골탈태하시고 남기고 가신 육전이라는 것과 함께 먹방이란 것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박하면서 새로운 먹거리를 제공해 주신 우리 손님에게 예를 다해서 술 한잔 올려드리고 깊은 감사를 표하면서 육전으로 환생하신 님께서는 살아생전 이곳에서 고된 일을 많이도 하셨던지 육체에서 담백한 맛이 가득하여 열심히 사셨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올리브유에 적당히 기름진 맛 또한 일품이었기 때문에 약주 한 잔 아니할 수가 없었던 이날의 추억을 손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혼자 남겨진 저의 허기진 배를 채워주시기 위해 이토록 살아계셨을 적 굳은 이 마다하지 않고 주는 대로 먹으며 소돼지라는 치욕스러운 말까지 들으시면서 그렇게 무자비하게 도축이라는 참수를 당하셨던 것이 아닌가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새 접시는 모두 비웠고 마지막까지 긴 여운을 남겨주셨기 때문에 또 한 번 만나 뵙게 됐습니다. 해가 뜨고 일어나서 바라보는 이곳 저수지의 풍경은 항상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어쩌면 이것을 바라보는 잠깐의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캠핑 그리고 차박을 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부산보다는 확실히 온도가 많이 떨어진 조금 윗지방이라서 그런지 약간 추웠지만 밤새 찬바람 막아주던 차량도 해가 뜨고 나니 다시 온기를 찾았습니다. 이제 다시 부산으로 돌아갈 길도 멀고 이곳에서 할 일도 남았으니 영상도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어젯밤에는 쓰레기가 거의 없었고 음식물 쓰레기는 전혀 발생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만큼 우리 손님 편안히 보내드렸다는, 언제나 그랬듯이 왔을 때 그 모습 그대로 돌아갈 때도 마음 편히 돌아가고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시느라 감사드리면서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실 이곳은 빙어 물낚시가 가능한 곳이라서 아침 일찍부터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곳입니다. 정리를 마치고 저도 잠깐 낚싯대를 들이어 봤는데요. 아직 폭발적인 입질은 아니지만 이제 곧 재미 볼 정도는 될 것 같았고 조금 더 추워지면 아마도 한두 시간의 짬낚시로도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곳은 바람이 많이 부는 곳이기 때문에 빙어도 좋지만 감기 걸리지 않도록 따뜻하게 단돌이 잘 하셔서 안전하고 즐겁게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답답한 부산으로 떠나자.